좋아. <laughs>
이거 만지지 마, 아직. 엄마 거. 아, 석겸아.
이것 봐. 석겸 이것 봐. 석겸이가 만든 거.
석겸아, 이거.
사진 찍.
와, 그랬지? 너무너무 잘했어. 그러면 우리 마법 그림도 그려보자. 그림 그려보자. 그림도 잘 그릴 것 같아. 그럼 우리 이제
공룡 했어? 공룡이 어떻게 석겸아?
우와.
귀여워. 어? 그거 뭐야? 보여줘, 엄마.
곱,
곰, 곰은 어떻게 해?
하리도 아빠가 엄마가 애기고 아빠 고보드대 엄마 고보다이 애기 고보 겨우드대하다.
우와, 잘했어요. 엄마 봐봐. 아기 곰 귀여운 표정.
애기 고보 너무 겨우드대하다.
찡긋 해봐, 찡긋. 석겸이 찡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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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겸이 예쁜 표정 지어봐.
곰, 곰.
곰, 곰.
슝! 석겸. 선생님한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자, 출발! 자, 가자. 자, 석이 붙여봐. 붙여. 됐어. 가자. 자, 해. 해봐. 먼지 빼. 자, 또 청소. 청소해봐. 청소. 청소. 응, 석겸 여기 먼지 해봐. 청소. 아빠가 봐봐. 야, 손으로 넣는 게 어딨어. 자, 석겸아 여기도 해봐.
코부셔, 코부셔.
코뿔소?
네네.
엄마, 해보 보지
뭐라고?
마요. 엄마, 해보 보지 마요.
핸드폰 보지 마요?
네.
알았어요. 근데 봐라, 지금 다 집을 틀, 틀리게 해놨어. 석겸아, 왜 그랬을까? 석겸이가? 응? 왜 그랬어요? 왜 그랬어요? 응? 아이고, 코뿔소 떨어뜨렸습니다. 아야, 아야. 석겸아, 이제 우리 어린이집 가자. 응?
코뿔 좋아하고.
가자. 전화는 안 받아, 여기 날 지켜는.
엄마, 해보 보지 마요.
알았어요. 타요. 타요. 얼른 가. 들어가. 안 들어가? 한 마리 먼저 들어간다. 안녕. 한마가 누른다? 이거 눌러 너. 잘했어요. 어디 있으라고 그랬지?
여기.
그렇지, 거기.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가만히 서 있어. 얼른. 얼른.
나가 코코. 엄마, 엄마, 나가 코코.
왜 나가서 자? 엄마 침대에서 자고 싶은데.
엄마 나가 코코.
뭐야?
엄마 나가 코코.
아빠가 나갈까?
음,
아빠랑 나가서 자 그럼.
아빠랑 같이 나가서 자자.
쉬어, 쉬어.
그래? 어, 엄마랑 나가서 자, 같이.
엄마는 여기서 잘 거라고.
아, 쉬어, 쉬어.
야, 애기가 나가서 잔다고 하면 좀 나가서 자라.
엄마, 엄마, <laughs> 엄마.
엄마, 미호 차가 여기 있을까 없을까? 응?
이제까지
미호 아직 안 갔나?
아간
안 갔어? 한번 볼까? 과연? 과연? 뭐라고?
미오타.
미호차가 있어? 미호차 어딨어? 응? 미호가 안 갔네? 기다릴까? 응? 미호 기다릴까 우리? 미호 볼까?
네.
미호 좋아요? 어?
미오 좋아요.
미호 좋아요? 근데 너무 춥다 못 기다리겠다, 그치?
피자.
여기 한마자리야.
야, 가, 가, 가.
밥이나 먹으셔, 드셔. 맘마 안 먹어? 응?
싫어.
왜 안 먹어?
엄마 가, 엄마 가.
석겸아, 지금 여기에 석겸이하고 한마하고 둘이 있는데 한마 가면은 석겸이 누구랑 있을 거야? 혼자?
오다,
아빠는 어디 가셨지?
오다,
아빠 어디 가셨어?
호다, 업,
어?
업,
그래, 아빠는 수업 가셨어. 그러면 석겸이 혼자 있을 수 있어?
이도,
그럼 저기 석겸이 자리 가. 한마 가게. 잘 있어? 혼자서 잘 있어? 어? 빠이빠이. 잘 있어? 한마 간다?
석겸아, 애벌레가 영어로 뭐야?
에브에,
애벌레.
가다, 가다비야.
아, 맞았어. 강아지는?
너,
오!
Dog는?
뭐뭐이,
아! Ant는?
개비,
Bird는?
대대기,
아! 캥거루는? 캥거루는 캥거루야. 이구아나는?
이그아나는,
이구아나는?
이그아나는,
양파는?
야바는,
양파는 영어로 뭐야?
응, 응,
양파 영어로 뭐야? 알았는데 석겸이? 잊어버렸어?
아니야.
어니언! 맞았어요! 석겸이 영어 공부 좋아요?
네.
석겸이 어디 가요?
개비.
오, 캠핑가? 누구랑?
엄마, 엄마, 하, 엄마, 아빠.
또 누구 온다 그랬지?
응, 응, 응.
누구 온다 그랬지? 미호.
미어, 미어 아니야.
또 미호 아니야? 왜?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애기.
애기? 미호, 미호빠, 쿠아 짠누도 오는데?
그 아자는 아니야.
안 온대?
미어 아니야.
지금 안 보이잖아, 눈에.
어, 안 온대?
미어 아니야. 응.
올까에?
미어 아니야.
올까에?
아니야.
미호하고 미호밥하고 크아짠 안 오면 석겸이 심심할걸?
그럴까에?
출발! 석겸이 출발해줘. 하나, 둘, 셋.
오빠!
<laughs> 귀여워. 싫어, 석겸이. 뭐가 싫어?
이거, 이거,
이거 싫어? 뭐, 어떤 게 싫어?
이거, 이거.
이거 치워? 한마가 한마한테 줘. 이거 치우고 싶어? 근데 이거 누구 거야?
아빠고,
아빠 거야? 아니, 엄마가 누구 거랬어, 이거. 이거.
응, 이거, 네,
미호 거. 어, 미호 거지? 이거 누가 좋아해?
미역,
미호가 좋아해. 그치? 그래서 어쩔 수 없어. 가져가야 돼.
구독, 가야 돼.
가져가야 돼. 석겸이 싫어, 근데 이거?
가다가, 응,
우리 애기 어딨나? <laughs> 귀여워. <laughs> 석겸이 뭐해요?
보리수 따요? 그래.
뭐해요? 아이고, 그 아이스크림은 좀 버려야 되겠다, 이제 야. 귀여워.
엄청 잘 따요.
우와, 진짜 잘하네, 우리 석겸이.
얘 딸기, 딸기, 딸기 체험 뭐 이런 거 가도 되겠어.
아이,
블루베리.
귀여워.
딸기, 딸기야.
딸기야, 그거? 그거 딸기 아니래. 이게 뭐야?
응,
야, 여기 많잖아, 여기.
응, 딸기도,
보리수.
응,
보리수?
물장난하면 안 된다. 물장난하면 이놈하고 혼나. 뭐 하고 싶어서 그래?
응.
물 열고 싶어?
오늘 기말고사 고수 매일 반복되는 하루. 오늘도 삼십 점 아니.
아, 우리 서 혜린이 기분 좋구만 오늘.
한잔 하셨어요?
귀여워.
저기 서봐, 석겸아, 우리 그거 하자. 나는 자, 나는 코끼리다.
나는 용이다.
나는 호랑이다.
아, 엄마 있다.
아니 한 번, 아 나 이거.
엄마, 엄마, 주가, 엄마, 주가, 엄마, 주가,
들어가가 아니고 들어와요.
주야.
들어가봐. 엄마 들어갈게.
꽝!
가.
해봐, 재밌는 거.
그거 그거.
나는 도끼다.
나는 저 애기 토끼다.
아, 너무 귀여워. 카톡? <laughs> 카톡, 카톡. 잠깐만, 이제 또 싸움하자. 나는 호랑이다.
나는 하다다.
나는 코끼리다.
어. 어.
에이, 고기다.
밴드리 이거 빵. 시작. 탕탕 후루루루루.
다다우.
움파 룸파 시작. 석겸이를 끌고 다녀야겠다. 자, 석겸이 끌 석겸열차 출발합니다 해야지.
네.
석겸이는
<laughs> 야야.
석겸이 너 엉덩이를 너무 부담스럽게 보고 있어야 되는데.
끝.
뚜뚜.
또 누워봐. 석겸열차.
아.
우와. 우와. 아, 힘들어.
아니다.
누워야지.
으아디.
앉아야지.
안나디.
춤춰야지.
으아디.
음파 음파.
우파. 우파. 아이게.
오케이.
귀여워.
이 먹고 시나리셔스 시나리셔스 시나리셔스.
어, 그냥 바닥에 다.
신나주.
감사합니다.
아주 아니다. 더 주세요.
<laughs> 뭐 하는 거야 이게? One two one two. 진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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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미치. 아, 여기 누워봐.
아이고.
이렇게 앉아봐.
싫어요.
하나, 둘, 셋.
못하니까.
으아차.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그럼 지렁이 해봐. 이렇게 누워.
여덟, 여덟, 아홉, 열.
손 쫙 뻗고 누워. 나는 지렁이 꿈틀 꿈틀 꿈틀. 석겸열차 할까요?
네.
누워.
재밌까 하디또 아빠고 엄마고 애기고 아빠고 우두두 해. 엄마고 문다이 시해. 애기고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우두 우두 잘 한다.
우와, 진짜 잘 부른다. 끝.